사업 등 교육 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학교 지역사회 공유 시설의 전문적 관리가 필요합니다. 3쪽입니다. 그러나 현재 학교 현황은 학교는 학생 안전 확보 및 시설 관리 어려움으로 학교 개방 시설에 소극적입니다. 두 번째, 인구 구조 변화에 따라 소규모 학교의 유휴 공간이 증가하는 반면에 개발 사업 지역의 학교 신설 수요는 증가하는 양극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 활용 가능한 학교 복합시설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고 운영 책임이 학교에 집중되고 있어 학교 업무가 가중되고 있어 학교 개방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4쪽입니다. 이에 우리 교육청에서는 세 가지 발전 방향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학교 시설 범위 축소 및 학교 복합시설 범위 확대. 두 번째, 학교와 지역사회의 자원을 공유하는 학교 복합시설의 다양화. 세 번째, 지자체의 전문적인 운영 비중 확대 및 학교 업무 부담 완화입니다. 5쪽입니다. 궁극적 목표입니다. 학교는 지역사회 시설 개방을 확대하고 자치단체 장악이 부여함으로써 학교는 행정 업무 부담을 완화하여 학교 본래 기능을 강화하고 자치단체는 학교 교육시설과 주민 편의시설을 확대함으로써 주민 편의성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6쪽입니다. 지역사회 공유학교 개념입니다. 학교와 지역사회가 자원을 효율적으로 공유하여 운영하는 모델로 학생 교육 활동에 활용되는 공간은 투 블록으로 설정합니다. 학교 블록은 온전히 학생 전용으로 교육 활동에 집중 운영하며 커뮤니티 블록은 학생과 지역 주민이 공유합니다. 학교장은 학교 블록, 자치단체 장은 커뮤니티 블록을 관리하는 운영 모델입니다. 7쪽입니다. 이거는 지역사회 공유학교 개념도인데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8쪽입니다. 기준에 따른 개념 분류입니다. 학교 교육 활동에 필요한 공간을 기준으로 school block과 커뮤니티 블록으로 소유주체 기준으로는 학교 안과 학교 밖, 그리고 운영 주체 기준으로는 학교장과 자치단체 장, 학교별 지역별 여건 기준으로 개편형, 신설형, 미래형, 모델 유형은 기존 학교와 신설학교 기준으로 모델 1에서 모델 4까지 분류가 됩니다. 9쪽입니다. 블록 설정입니다. 학교의 블록은 교육공간 전용 공간이며 일반 교실, 관리실 등에 해당됩니다. 커뮤니티 블록은 학교 블록 외에 체육관, 수영장, 도서관, 주차장 등에 해당됩니다. 학교 전용 공영, 학교 전용 공영, 지자체 전용의 공간은 학교별, 지역별 특성을 고려하여 운영합니다. 10쪽입니다.
섹션 구분입니다. 섹션 1은 온전히 학교 교육만을 위한 공간으로 학교 블록에 해당됩니다. 섹션 2는 학교와 지역사회 공유 공간이며 섹션 1과 섹션 2는 학교 안에 존재하고 있고 섹션 3는 지역사회 전용이지만 협의를 통해 학교와 공유 가능한 공간으로 학교 밖에 존재합니다. 11쪽입니다. 섹션 1입니다. 섹션 1은 기존 학교와 신설학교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섹션 1으로 관리되던 시설이 섹션 2로 분리되어 자치단체의 관리 운영 비중을 높이는 것입니다. 특히 이게 특별실과 식당도 좀 발전된 안인데요. 예를 들어 급식실 같은 경우에는 급식을 하지 않을 그런 시간에 학교와 지역 주민들에게 다용도 공간을 우리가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섹션 1의 유휴시설 발생 시 다양한 학교 복합시설 설치가 가능하고요. 자치단체의 관리 비중을 높입니다. 12쪽입니다. 섹션 2입니다. 기존 복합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학교가 해당이 됩니다. 기존의 유휴시설 발생 시 섹션 2는 신규 설치 가능하며 섹션 1에서 넘은 운동장의 시설도 포함이 됩니다. 신설학교의 경우 섹션 1과 독립적 블록 설계로 자치단체에서 관리 운영합니다. 13쪽 보시겠습니다. 섹션 3입니다. 기존 신설학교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 섹션 3는 자치단체 소유 부지나 시설을 말하며 학교에서는 해당 부지를 활용하여 시설을 설치하거나 설치된 시설을 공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형 신설학교는 섹션 3만 활용하는 학교 운영 모델이 될 것입니다. 14쪽은 이렇게 저희들이 설명한 만드는 개념도입니다. 그리고 15쪽 모델 유형입니다. 개편형 모델 1입니다. 학교 블록, 즉 섹션을 축소하고 섹션 2를 확대하여 자치단체의 운영 비중을 확대합니다. 16쪽 보시겠습니다. 이 모델 1은 현재 중랑구청과 협의해서 가칭 동진학교라고 저기 특수학교에 바로 현재 적용 예정입니다. 17쪽입니다. 신설형인 모델 2입니다. 자치단체 부지를 최대한 활용하는 모델입니다. 신설학교 적용 예정이며 음성 캠퍼스를 검토 가능한 상황입니다. 18쪽입니다. 현재 내원 초등학교로 2008년 2008년 그리고 19쪽입니다. 모델 3는 섹션 1에서 섹션 사업이 가능한 부분 20쪽입니다. 20쪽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모델 4입니다. 이 모델은 학교 용지 확보가 어려울 경우 자치단체 부지나 시설만을 활용한 학교를 운영하는 모델인데요. 현재 그 영등포 구청하고 협약을 해서 같이 신규 유치원이 신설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가 소유 부지는 영등포구청이고, 그리고 그 저희가 영구 무상 임대를 추진 중에 있는데, 이게 아마 사회복지 복합시설과 유치원이 같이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21쪽은 타시도 운영 사례인데요. 경기도교육청 산하 동탄 중앙 이음터 같은 경우에도 학교 부지에는 학교 체육관이 있고 인접한 근린공원에 운동장과 복합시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는 학교 부지 안의 시설에 대해서만 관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22쪽입니다. 이게 지역사회 공유학교 모델이 안정적 추진을 위한 노력입니다. 시설적 측면입니다. 학교 블록과 커뮤니티 블록이 별도 출입구 및 출입 통제 시스템 구축으로 안전성을 강화해야 됩니다. 학교 블록의 유연한 건축 설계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운영적 측면입니다. 전용 및 공용 블록 구분에 따른 시설 관리 방안 및 투명한 회계 관리가 필요합니다. 학생의 교육 활동에 소요되는 절대적 활용 시간을 확보해 학습권을 보호하고 안전을 확보합니다. 자치단체와 블록 시간대별 활용 방안 협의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회적 측면입니다. 공유로 인한 공간적 제약이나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배려도 필요합니다. 네 번째, 관련 법령 검토입니다. 미래 모델 4는 상황에 따라서 관련된 법령 검토와 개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치단체와의 적극적 협의를 통해 효율적인 관리 운영할 수 있는 협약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세부 계획을 수립하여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브리핑 여기를 마치고요. 추가 질문사항 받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EBS 배아정 기자라고 합니다. 우선 학교 공간 내에 어쨌든 학교장의 책임을 좀 축소하겠다는 건데 특히 이제 안전 문제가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이에요. 어떤 좀 대책을 구체적으로 마련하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네, 일단 우선 그거부터.
네, 현재로서 이제 구체적인 이제 저희들이 초기 단계잖아요. 초기 단계 모델이고, 확실한 거는 뭐냐면 동선이 일단 동선이 가장 크게 분리가 돼야겠죠. 기존 같은 경우에는 동선이 분리 안 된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단은 동선 분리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시스템을 아마 별도로 출입자 시스템이라든가 그런 별도 시스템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직까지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일단 동선 분리가 가장 최선이다. 예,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체육관 같은 경우에는 동선이 분리된 학교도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학교들은 예를 들어서 당장 적용이 가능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예.
지금 앞에 한번 22페이지인가 그 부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안전 관련.
22쪽이요?
네, 아, 여기 맞아요. 아, 여기 맞아요. <laughs>
잠시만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저희가 시설적 측면에서 안전의 부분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 별도 출입구는 별도 동선을 분리하겠다는 그런 의미고요. 그리고 그 출입 통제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리 이제 우리가 분리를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뚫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 설계에서부터 철저하게 저희가 방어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매일경제 권하늘입니다. 언제 어떻게 하겠다는 어떤 타임 플랜이 있는지, 언제부터 어느 지역에 뭘 어떻게 하겠다 이런 좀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지 궁금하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신설 학교부터 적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학령 인구 감소로 폐교하는 기존 학교를 활용해야 되는 어떤 시대적인 상황이랑 약간 어긋나는 게 아닌지 궁금하고요.
네.
그다음 세 번째는 지금 위탁급식도 좀 어려운 상황인데 급식실을 개방하는 게 현실적으로 좀 어려워 보이는데 혹시 안전이나 보안 이런 위생 관련한 대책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세 개를 말씀, 구체적 계획 자체는 현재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같이 동진학교 같은 경우는 현재 그 중랑구청과 저희가 어느 정도 약간 협의를 하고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학령 인구 감소의 폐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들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가 소규모가 되잖아요. 소규모가 되면 여러 가지 시설들이 기존에 우리가 활용했던 여러 가지 시설들이 아마 분명히 남을 거고요. 그 남다는 것 자체는 뭐 교실도 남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시설들이 남을 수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개방을 해서, 물론 이 개방이라는 거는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뭐 동선 그런 게 분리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희들 접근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구체적 계획은 현재 우리가 기본 계획을 지금 수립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부적인 계획은 이게 조금 더 우리가 그 학교 현장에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좀 수기가 조금 더 이제 뭐 구체적 계획은 향후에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급식실은 뭐냐면 급식실 같은 게 거의 이제 학교에 이제 보면 별동으로 떨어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리실을 제외하고는 사실 급식실도 상당히 크잖아요. 크고 지역 주민들이 거기에서 뭐 문화 강좌라든가 그런 것들도 같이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들이 그런 생각까지 같이 포함해 봤습니다.
학교지원과장입니다. 잠깐 보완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그 타임 플랜과 관련해서는 제가 아까 국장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그 동진학교에는 우선적으로 모델링을 해서 자치구랑 협력해서 중랑구청이랑 협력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도시형 캠퍼스를 초등학교를 한번 발표한 적이 있고, 아마 이번 주 중에 도시형 캠퍼스를 이제 추가적으로 발표하는데, 사실 두 학교의 부지가 원래 학교 용지가 확보되었던 곳이어서 부지가 매우 넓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모델에서 학교가 관리하는 그 직접적인 교육 활동에 적용되는 부지는 관리하는 부분을 최소화하고 지역사회하고 공유를 넓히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저희 모델의 핵심적인 부분인데, 이 도시형 캠퍼스에 캠퍼스는 정규학교보다 좀 작게 설립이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자치구랑 협력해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신설학교 이제 폐교가 진행되고 있는데, 신설학교 하는 건 시대적 부분에 많지 않느냐는 좀 질의가 있으셨는데요. 저희가 도시형 캠퍼스 발표하면서 서울 같은 경우는 지역적인 격차가 불균형이 있어서 물론 이제 폐교되는 학생 수가 줄어드는 지역도 있지만은 어떤 곳은 또 국지적으로는 지역적으로는 학생 수가 급격히 늘어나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쪽 지역에 이제 도시형 캠퍼스를 저희가 설립을 할 때 이 모델을 적극적으로 도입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문화일보에서 이제 서면으로 아까 질의를 주셨는데요. 경기도에 유사한 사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경기도 모델과 차이점은 하면은 저희가 이제 경기도 모델 아까 저희 국장님께서도 소개를 하셨지만 경기도 모델은 기본적으로 학교 복합시설에 방점을 둔 모델입니다. 그래서 저희 모델 안에서도 모델 1에 해당되는 게 이제 경기도 모델이 될 수 있겠고요. 저희 모델 2와 모델 3를 한번 좀 보시면 PT를 한번 조금 보여주시죠.
네, 저희 모델 2에 한번 뭐 내용을 보시면 저희가 섹션 1, 섹션 3을 이제 결합하는 모델로 이걸로 한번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섹션 1에 보면 교사동을 학교 용지로 하고 과거에 학교 용지였던 운동장이나 주민복합센터, 근린공원 뭐 이런 학교 복합시설 이런 부분들을 지자체 부지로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학교가 뭐 예를 들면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10,000제곱미터 이상, 중고등학교의 경우에는 12,000에서 13,000제곱미터 이상 대규모의 면적을 요구했었는데 저희 모델에서는 학교가 교육활동에 직접적으로 소요되는 최소한의 부지만 저출산이라든지 학생 수가 감소되는 그런 걸 감안해서 최소한의 용지만 확보하겠다라는 면에서 경기도 모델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델 2에 이제 그 매연초가 개별적으로 과거 2000년대, 2008년인가요? 그때 이제 성립된 학교인데 여기 모델을 좀 자세히 보시면 학교 시설 교사동이 있고 그 옆에 지자체 소유의 운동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교 시설 교사동은 교육감 소유고 여기에 이제 섹션 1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그 지자체 소유 운동장은 섹션 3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명명을 할 때. 여기 보면 학교 시설이 사실은 이 학교의 경우에는 24학급 규모인데 학교의 부지 면적은 약 4,000제곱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작지만 어느 적정 정도의 학교 교사 교육에 필요한 적정 학교 교실 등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학교고, 다만 이제 그 지자체 소유 운동장을 특정 시간에만 아이들이 필요한 특정 시간에만 쓰는 모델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쓰는 시간 이외에는 지역 주민들이 자유롭게 쓰는 걸로 구분을 해서 좀 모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이제 경기도에서 지금 갖고 있는 모델과 큰 차이가 있다 생각하고요. 이 모델이 일단 저희가 지금 여러 가지 모델을 제시했지만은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방금 말씀하시니까 두 가지 추가 질문이 생기는데요.
네.
지금 사실 매연초는 굉장히 특수한 경우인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학교 그 시설과 운동장이 붙어 있는 곳이 정말 얼마나 될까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운동을 할 때마다 체육 시간에 이동을 할 수 있는 거리에 저런 운동 잘 갖춰진 운동장이 있는 경우가 서울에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그거는 매연초가 특수한 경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또 네, 일단은 제가 지금 <laughs> 다른 하나를 까먹어서 네, 그거를 좀.
예. 예, 요거 이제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기존 학교의 경우에는 이 모델을 적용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여건이 되는 학교가 많이 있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저희가 신설을 할 때 지금 서울 시내만 해도 대규모로 재개발이 이루어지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에 있어서는 저희가 자치단체에서 지구단위 계획을 설정을 할 때 학교의 중심적인 부지를 학교 교육활동에 필요한 코어적인 직접적으로 소요되는 부지를 확보하고 그 지역 주변을 체육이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지구단위 계획을 세운다면 이건 저희가 이제 지자체와 그래서 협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매원초와 같은 사례를 유사하게 여러 곳에 저희가 진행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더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네. 사실 지역사회, 그러니까 지역연계 공유학교 모델 자체가 지금 교육청에는 그 국회나 시의회에서 학교 개방과 관련된 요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문제를 일시적으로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기보다는 이걸 구조적으로 해결하려고 했다는 그런 시도였음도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